그래도 코로나 때 한 이천만 원까지는 벌었던 것 같아요. 오히려 뭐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보다 훨씬 쉬워요. 누구나 하실 수 있고 너무너무 쉬워서 이거는 진짜 꼭 하셨으면 좋겠고.
음.
누워서 돈 벌기 채널을 운영하시는 큰손님, 짠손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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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단하게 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누워서 돈 벌기 큰손, 그리고 여행 유튜버 허니블링 김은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누워서 돈 벌기의 짠손 역할을 맡고 있고 여행하고 명상하면서 여행하는 유튜버 신아롬이라고 합니다.
그, 일단은 큰손, 짠손의 그 왜 이렇게 이름을 지으셨는지 그거부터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네.
먼저 큰손부터 좀 말씀해 주시죠.
많이 쓰고 적게 쓰고.
음.
네, 큰 손.
아, 그 차이구나.
네.
어.
손도 크고요.
네네.
네.
아, 저희가 매달 가계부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가계부를 서로 비교하는데 심지어 한 달에 오만 원 쓰신 적도 있고,
어. 오만 원이요?
네.
네, 저는
가능해요, 그게?
<laughs>
가능한데 그거 한번
하루에, 하루에 오만 원 쓰- 쓰는 거 아닌가? 어, 아, <laughs> 네네.
한 달에 오만 원 쓰시고 저는 한 달에 천삼백만 원까지 쓴 적이 있고, 네, 이런 식으로 일단 씀씀이가 많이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네네. 아, 네네. 어, 어.
저는 좀 아끼는 걸 잘해서 짠손이 절약하는 팁을 잘 알려드리고 돈 버는 거를 되게 잘하셔서 버는 거를 좀 알려드려서 벌고 더
음.
음.
벌, 덜, 덜 쓰고 더 버는 걸 같이 이제 알려드리고 있어요.
아. 저희가 아무래도 재테크 채널이다 보니까
네.
네.
큰 손님과 짠 손님을 모시고 들어보니까 각각의 장점이 있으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자, 그래서 얼마나 더 벌고 얼마나 덜 쓰는지, 자, 그런 팁에 대해서 또 귀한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 잡러가 목표라고 인스타그램에서 봤습니다.
네.
직업이 백 개, 그죠?
네.
현재까지 총 몇 잡을 달성을 하셨는지, 또 뭐 새로 도전하고 싶은 직업은 있으신지 좀 궁금하긴 하거든요.
음, 저는 현재 십잡러이고요.
음. 네네네.
그리고 제가 최근에 그 live commerce를 진행을 했었어요.
음. 아.
그래서 저는 그걸 해보고 싶었는데 최근에 또 쇼호스트까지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일 잡을 더 이뤘고요.
음.
어, 새로 또 해보고 싶은 직업은 사실 제가 이렇게 십잡러로 활동을 하다 보니까 그냥 이제는 좀 한 가지에 좀 집중을 해서 해야 <laughs> 내 시간도 좀 더 여유롭게 사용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지금 이것만 유지하는 게 일단 목표입니다.
<laughs> 아. 어. 아, 지금은 일단은 여러 가지 해봤는데 약간 선택과 집중을 하는 그런 쪽으로 또 생각을 하고 계신다.
네. 네.
음.
네. 그리고 저는 크게 이제 누워서 돈 벌기 채널에서 경제, 짠테크 강의 같은 것도 하고, 그리고 여행 유튜버로서도 활동하고, 여행 블로거, 뭐 인스타그램 활동하고, 그리고 최근에 이제 코로나 이후로 명상 지도자가 되었어요.
음. 음.
그래서 명상 쪽으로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강사로.
아, 명상 지도자?
네.
뭐 그렇다면은 그것도 약간 좀 뭐 강의라든지 아니면 뭐 일반적인 그런 뭐 운동이라든지 그런 식으로 이제 고객을 해서 진행을 하시는 건가요?
네. 네, 코로나 때 이제 코로나 블루로 좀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잖아요.
아, 네네.
그래서 수요가 좀 많아져서 제가 원래부터 이제 명상을 하고 여행도 명상 여행을 좀 많이 다녔었어요.
음.
그래서 학교를 다녀서 이, 이제 정식적으로 지도자를 자격증을 취득을 해서 뭐 직원분들 연수 때나 이럴 때 이제 명상 지도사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어요.
음. 음, 알겠습니다. 일단은 또 많이 벌고 덜 쓰는 그런 컨셉이긴 한데, 자, 그렇다면 이렇게 좀 다양한 직업을 갖고 열심히 하시면서 분명히 약간 좀 어느 정도 소득은 발생하실 거라고 생각이 돼요.
네.
뭐 구체적인 그런 측면은 아니더라도 대략 한 어느 정도, 뭐 그 정도 이제 뭐 수입이 발생하고 있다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저는 일단 제 채널에서 다 공개했기 때문에 <laughs> 말씀드리면 저는 월 천만 원을 여행으로만 달성을 했고요.
아, 네. 어. 아, 여행을 가서 돈 쓰는 게 아니라 원찰만 원 벌어온다.
네, 일단 이 직업이 되면 여행도 이제 자, 전혀 돈 들어가는 거 없이 여행도 다녀올 수가 있고 여행으로 또 수입까지 낼 수가 있어요.
오, 네. 어, 네. 어,
그래서 제 책 이름이 여행으로 먹고 살기거든요.
아,
그래서 저는 정말 저 여행으로 먹고 살고 있고 이 직업을 했을, 아, 이 직업으로 한 육 년 차 정도 됐을 때 한 월 천만 원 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코로나로 인해서 여행을 못 가게 돼서 경제 채널까지 시작을 했는데요. 이제 경제 채널까지 이제 수입이 추가적으로 생겨서 더 많이 버는 달도 있고, 뭐 조금 더 덜 벌 때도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러면은 여행을 통해서 이제 돈을 번다라는 것 자체가 약간 여행 유튜버 활동을 통해서 영상을 찍어서 뭐 조회수라든지 광고 그런 걸로 벌어들인 걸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니요, 그, 네, 그것도 일부 포함이 되어 있고요.
네. 음.
그 짠소님처럼 저도 강연을 통해서 여행 강연 수입도 있고, 그리고 어, 여행을 제 채널에만 올리는 게 아니라 뭐 호주 대사관 이런 쪽에 영상을 또 제작을 해드리기도 해요.
아, 어, 아,
그래서 그 여행과 관련된 영상 제작으로 영상을 납품해드리기도 하고, 지금 현재 인스타그램도 운영 중인데 그 인스타그램으로도 수입이 나고 있고, 또 저는 여행 인솔자 자격증이 있어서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취미하고 여행을 같이 만들어서 여행 투어를 하고 있어요.
음, 음, 아, 음,
그래서 그런 투어 상품으로도 수익이 나고 있고요. 그래서 다양하게 여행으로 돈을 벌고 있습니다.
음. 어, 근데 여행은 단순히 즐기는 거인 것만 알았는데 말씀을 들어보니까 정말 여기저기 수입이 발생할 수 있는 경로가 많네요.
네, 네, 맞습니다.
어, 짠소님 같은 경우에는 한 어느 정도 이제 수입이 발생하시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저도 일 인 사업가다 보니까 수입이 들쭉날쭉 좀 심한데 그래도 코로나 때 한 이천만 원까지는 벌었던 것 같아요.
음. 네. 아, 코로나 때요?
네. 네.
코로나 전이 아니라?
코로나 전에 오히려 저는 해외에 나가서 여행을 하고 다녀서
어.
음.
더 수입이 적었어요.
아.
한국에 있으면 오히려 더 기회가 많아서 수입은 더 높더라고요.
어떤 기회 말씀하신 건가요?
예를 들어 뭐 이렇게 강의를 할 수도 있고 광고, 광고를 할 수도 있고 이- 이런저런 기회들이 되게 많은데 해외에 있으면은 여행 다니느라고 이게 한국에 있는 기업들이랑 매칭이 잘 안 돼요.
구체적으로? 음. 음. 음.
그래서 해외에 있을 때는 보통 그 유튜브 애드센스 수입으로만
네. 네, 맞아요.
아.
많이 진행이 되고 한국에 있을 때는 저, 어, 여러 가지 업체랑 콜라보해서 진행을 할 수도 있고 뭐 그 업체에 인터뷰 출연하거나
음. 음.
네.
아니면은 뭐 쇼스 그런 live commerce를 한다든지 그런 다양한 기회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음.
네.
어. 근데 좀 궁금한 게 그 강의를 한다 그랬잖아요. 여행 관련해서.
네.
뭐 어떤 걸 강의하는 거예요?
음, 저는 최근에 크리에이터 강연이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저는 여행 채널이랑 경제 채널이 있다 보니까 이런 일 인 크리에이터가 되는 쉽고 간단한 방법, 그리고 저는 다 무자본으로 제 직업들을 시작을 했거든요.
음. 음.
그래서 무자본으로 시작할 수 있는 그런 크리에이터 되는 방법, 그리고 코로나 전에는 여행으로 먹고 사는 방법을 강연을 했습니다.
어. 그러면은 짠수님 같은 경우는 어떤 강의를 하실 거예요?
여행 쪽 강의는요, 최근에 이제 코로나가 많이 완화됐잖아요.
음.
그래서 지금 현재는 화성시에서 이제 여행 휴가지 어디 가면 좋을지 해서 그런 것도 이제 알려드리고,
음,
음.
아예 그 학기가 있어요.
아, 진짜요?
네.
오.
화성시에서 시민분들 대학해서 학기가 여행 학기 이렇게 있어요.
음,
오, 그럼 많이들 관심을 가지세요?
그거는 너무 반응이 좋아가지고 음.
어.
반을 하나를 추가를 개설을 해주실 만큼 원래 그동안 이제 못 가셨던 게 이게 탕 터지면서
와, 오.
음.
약간 보복 소비 그런 관점에서.
<laughs> 네. 네.
음.
실제로 그 여행 대학이라는 플랫폼도 있어요.
아, 그런 것도 있어요. <laughs> 아, 그래요?
<laughs> 네, 그래서 거기서 이제 여행 작가분들 양성하고, 네, 그런
어, 어, 어. 네네.
네.
플랫폼도 있습니다.
어, 이게 사실 저도 이제 재테크 관련해서 많이 안다라고 생각했는데 두 분을 만나니까 야, 이런 분야도 있구나 이런 것도 또 깨닫게 됩니다.
네. 음,
확실히 좀 많이 알고 볼 일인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할 거 하면서 절약, 즉 생활비 확 줄어드는 전략 꿀팁, 이게 상당히 좀 채널에서 인기를 끌었던 것 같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그거는 짠수님이 전문이기 때문에.
네네.
저는 블로그를 많이 활용을 하는 편이에요.
음.
그래서 보통 이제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이 이제 유명해지면서 블로그를 좀 하등하게 여기는 그런 분위기가 됐었거든요.
아, 네네.
근데 현재는 다시 블로그가 좀 뜨고 있는 추세예요.
음,
그래서 저는 블로그에서 체험단 활동이라고 해서 돈을, 돈을 받고 물건도 받고 글을 써주기도 하고 외식 체험만 하기도 하고 뭐 필요한 물건은 다 그쪽으로 충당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헤어부터 뭐 미용실,
음.
음,
마사지, 육아용품 모든 거를 다 이쪽에서 해결을 할 수가 있고요.
어, 아.
그리고 조금 더 블로그가 커지면 이제 돈을 받고 아 와주세요 하는 그렇게 됩니다.
어, 네네.
아, 그리고 어제 제가 공항을, 오늘 제가 출국이에요.
네네.
오늘 가는 날인데 짠손님이 어제 밤에 아, 너 공항 밴 가는 거 한번 연결해 줄까?
음.
이렇게 하시- 해주셔서 저 오늘 밴 타고 <laughs>
오.
네.
공항 갑니다.
아, 편안하게.
네.
편하게.
오늘 가뜩이나 날씨도 안 좋아서 비도 많이 오는데.
네. 그리고
네.
어,
골프백 가지고 가야 되거든요.
네.
아, 럭셔리하네요.
네.
네, 그런 비용을 저는 이제 택시를 타고 갈 생각이었는데 이런 비용도 블로그를 통해서 절약이 될 수 있는 거.
어.
왕복하면 한 이십만 원 정도 하거든요.
아, 그 정도 나오죠.
네.
음. 사실 그냥 절약하는 팁이라 그래서 저는 막 엄청난 자린고비 이런 스토리가 나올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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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히려 이제 협찬.
네.
맞아요.
어.
그리고 이거는 저는 이제 누구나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게 그냥 뭐 외식이나 이런 거는 정말 방문자 수가 한 이백 명 이렇게 돼도 다 하실 수가 있거든요.
음. 아.
오히려 뭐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보다 훨씬 쉬워요. 누구나 하실 수 있고 너무너무
오.
음.
쉬워서 이거는 진짜 꼭 하셨으면 좋겠고, 저는 이런 것들을 그냥 대중교통 안에서 다 포스팅, 블로그 포스팅 올리거든요. 그래서 따로 시간을 뺏기는 것도 아니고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뭐 앱테크 같은 거 해서 기프티콘 살 때도 그냥 안 사고 절약하는 기프티콘 앱
어.
음.
할인받아서 기프티콘을 사서 그렇게 쓰고 그걸 또 팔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많이 합니다.
음. 어. 그러면은 사실 블로그를 운영하시고 상당히 좀 또 블로그에서 영향이 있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블로그를 통해서 약간 좀 돈 벌기 쉬운 꿀팁?
네. 네.
이런 거 한 가지만 공유해 줄 수 있나요?
음.
먼저 그 요즘엔 쿠팡 파트너스 되게 많이 쓰시더라고요.
음, 맞아요.
맞아요.
네.
다들 쿠팡 하시잖아요. 거기서 물건을 샀거나 아니면 쿠팡에서 산 물건이 아니더라도 쿠팡에 다 팔잖아요.
음.
그래서 쿠팡 파트너스라고 내가 링크를 공유해서 사람들이 그걸 클릭하면은 또 얼마당 수수료를 받는 게 있어요.
아.
그래서 그거를 이제 업로드 하시면 사람 자는 동안 이제 돈이 벌리는 거예요. 한 번 딱 올려두면 몇 달 동안 계속 계속 들어오더라고요. 조금씩.
어.
그렇게 하기도 하고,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하는 것들 이제 홍보하시기도 좋고, 강의하시는 분들은 강의하는 것도 이제 홍보하시고, 이런 식으로 자기 포트폴리오로 쓰시는 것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약간 특정 주제를 좀 내가 뭐 잘할 수 있는 분야라든지 나의 관심 분야 이런 것들을 정해서 연재를 하면서 방금 말씀하신 그런 것들을 연결시키는 그런 작업을
네.
네.
자연스럽게 하면 되는 건가요?
네, 맞아요. 근데 너무 좋은 게 이거는 프-, 블로그는 보통 검색 기반으로 들어오시잖아요.
어, 그렇죠. 음.
그래서 딱 내가 여행이라고 여행만 올리지도 않거든요. 전 여행이지만 뭐 맛집도 올리고 리뷰 같은 거, 커피숍 리뷰 막 이런 것도 올리고 그냥 주제 없이 다 올려요.
음. 어.
일상글도 쓰고. 네.
어. 아, 그게 약간 좀 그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뭔가 알고리즘이 꼬이고 약간 좀 그럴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아, 블로그는 좀 다르구나.
전혀 그렇지 않아요. 네.
어.
다 검색해서 들어오시기 때문에 저는 막 명상 관련된 것도 올리고 다 올려요.
음. 어.
네.
저도 하나 꿀팁 알려드리면 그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 뭐 체험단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보면 블로그 체험단 업체들이 이제 모여져 있는 그런 단톡방이 있어요.
네네 네. 음. 아, 아.
거기에 들어가 보시면 되게 다양한 그런 뭐 일 방문자 몇 명부터 뭐 어떤 물건을 협찬해준다 이런 글이 엄청 많이 올라와요. 하루에 막 한 삼사백 개 정도 올라오는데
하루에, 맞아요.
오.
음.
거기서 찾다 보면 정말 방문자 수가 적은데도 할 수 있는 체험들이 정말 많아요.
아.
그리고 사실 블로그는 정말 꾸준히만 하면 방문자 수 백 명 넘는 거는 정말 꾸준히 하면 쉽거든요.
한 그럼 예를 들어서 단도직입적으로 일 일 일 포스팅 뭐 힘들긴 하겠지만 하고 한 며칠 정도 지나면은 한 일 분 일 방문자 백 명 정도 넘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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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 음.
솔직히 하- 글 하나만 올리고도 백 명 넘는 분들도 있어요.
어.
그러니까
아.
네.
여기서 팁을 드리면 그 어찌됐건 블로거는 검색 기반이기 때문에 검색에 노출될 수 있는 키워드를 제목이랑 본문에 적어야 되는 게 핵심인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보통 블로그 운영하실 때 그냥 내 일기로, 일기처럼 써야지 해서 그냥 뭐 몇 월 며칠 나의 일상 이런 식으로 제목을 하면 아무도 검색해서 들어오지 않잖아요.
그렇죠. 음.
근데 예를 들어서 여기 커피 이렇게 뭐 이 커피샵 이름을 이제 주제로 하고 뭐 지역까지 적어 놓으면 그거를 검색하는 사람은 뭐 한 명 정도는 있단 말이에요. 그런 식으로 이제 내 블로그 글을 노출을 시켜야 되는 거죠.
음. 음. 결과적으로 이렇게 키워드를 잘 선점을 해서 이렇게 노출시키면은 짧은 시간 내에 달성할 수 있다.
네. 네.
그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네요.
네.
네.
저희 채널에 하루에 육십 개 포스팅 한 적이 있어요.
음, 음.
그렇게 해서 실험을 해본 적이 있거든요.
하루에 블로그를 육십 개를 올린다고요?
네.
아니, 그 뭐 그냥 컨트롤 C, 컨트롤 V 이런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니에요.
아, 다 내용이 있고?
하루에 딱 날 잡고 블로그를 육십 개를 쓴 거예요. 그렇게 해서 하루에 한 개씩 올라가게
음. 아,
예약 발행이 가능.
예약을 걸어 놓은 거죠.
아, 아, 아.
그렇게 했을 때 어떤 변화가 생겼을지 저희가 실험을 다 해봤는데 확실히 그거 보고 도움되셔가지고 고맙다고 하시는 분들 되게 많, 많으셨어요.
음.
그, 그러면 이게 뭔가 올렸을 때 긍정적인 뭐 의미가 있는 그런 결과값이 나온 건가요, 그러면?
네, 그럼 방문자 원래 보통 이제 한 번 하다가 하루 이틀 하다가 지쳐서 안 하시잖아요,
어. 음.
음.
보통.
아.
하루 날 잡고 그거를 한 달치를 딱 써놓는 거예요.
<laughs> 근데 그것도 장난 아닐 것 같은데.
네, 그러니까 일 일 일 포스팅이 어려우신 분들은 이 방법을 쓰시면 돼요.
네. <laughs> 네, 네.
그냥 하루를 비워놓고
어, 이십사 시간 동안 그냥 잠도 안 자고.
네. 아니면은 딱 하루에 일곱 개만 써도 되는 거고, 세 개만 써도 되는 거고, 저희는 좀 과하게 했지만,
네. 음. 아, 그쵸. 음, 음, 음.
일부러 컨텐츠로 보여드리려고.
<laughs> 네네, 일부러 좀 변화를 볼, 보기 위해서 과하게 했지만, 하루 딱 날 잡고 몇 개 딱 써놓고 예약 발행을 해놓으면은 평소에 이제 신경 안 쓰고 지내시다가, 아, 나 이날 주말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블로그를 쓰겠다, 딱 이렇게 해, 하셔서 그렇게 운영을 하실 수도 있어요.
음. 음. 알겠습니다. 이게 사실 매일매일 쓰기 힘들다 한다면 날 잡고 이렇게 하는 것도 방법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맞아요.
음. 그리고 십오 초 일하고 월 백만 원 버는 법, 그리고 퇴근 후 삼 분 후, 삼 분 누워서 돈 벌기, 뭐 주 이 일하고 월 삼백 버는 법.
네.
지금 다양한 이런 꿀팁들을 공유를 해주고 계시잖아요. 가장 추천하는 법이 무엇인지 궁금하긴 하거든요.
음.
아, 최근에 그거 얘기해 주세요.
어, 나 그거 얘기하려고요.
네.
음.
이게 이 십오 초 일하고 월 백만 원 벌기 컨텐츠가 저희가 그때 요즘에 짧은 영상이 핫하잖아요.
<laughs> 통했어. 네. 아, 틱톡이라든지 뭐 그런 거.
네, 틱톡이나 유튜브, 아, 인스타그램 릴스나 유튜브 쇼츠 이런 게 이제 붐인데 제가 그 릴스, 인스타그램 릴스 하나로 저희 그 천만 뷰를 찍고 지금 팔로워가 삼만에서 지금 십일만이에요.
네. 음. 그거 영상 하나가 큰 영향을 미쳤다 이렇게 볼 수 있나요?
너무 큰 영향을 미쳐서 이제 그 다음 영상들도 잘 되고 그 전 영상들도 잘 되고 그래서 저는 이제 십오 초 일하고 월 백만 원 버는 법, 저희 영상 꼭 보세요.
어. 음.
근데 이 영상이요,
<laughs> 네.
<laughs> 네, 삼
십오 초도 아니에요. 삼 초?
네?
초.
정말 별것도 아니거든요?
삼 초?
그러니까 삼 초 영상으로 이제 그렇게 인스타그램이라든지 어찌됐건 저희한테 팔로워 수는 사실 정말 고객과 같은 그런 의미적인 숫자잖아요.
음. 네. 어.
근데 그런 거를 이제 짧은 영상으로 많은 팔로워 수를 얻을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사실 이렇게 하면 월 백만 원도 더 벌 수가 있는 게 사실 또 이 직업은 팔로워 수에 따라서 견적가도 달라지거든요.
음. 아, 그렇구나.
그렇다 보니까 이제 더 월 수입이 더 늘어날 수 있는 거죠.
어. 그렇구나. 그 약간 삼 초인데 무슨 영상이었어요? 대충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거 그냥 잘못 찍었던 영상 아니에요?
네?
이게 에피소드가 <laughs>
잘못 찍었다.
네.
네.
있는데 제가 그 포르투갈 그 트램이 유명해요. 포르투갈에서.
아.
근데 거기서 이제 사진을 찍으려고 하는데 트램이 빨리 지나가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제 찍어주는 언니가 아 이거 그 누르고 있으면 연속 촬영 되지? 이렇게 해서 아 그거 연속 촬영 된다고 했는데 그 영상으로 찍힌 거예요.
실수로.
아, 실수로?
네.
네.
음.
그래서 그 언니가 당황해서 이렇게 뗐는데 그 삼 초 정도 찍혔어요. 근데 꽤 잘 나온 거예요. 트램도 잘 담기고. 그래서 그거를 그냥 유- 인스타그램 릴스에 편집 하나도 없이 그냥 올렸어요.
아. 어. 아니, 삼 초짜리니까 편집할 게 없죠, 사실.
네.
네, 편집할 게 없고 그냥 소리 뭐 넣는 것도 없이 그냥 올렸는데 그게 너무 잘 돼가지고.
네. 네. 와.
네.
진짜 이,
인생을 바꿔.
<laughs> 진짜 왜냐면은 제가 지금 몇 년, 예.
어.
왜냐면은요, 인스타그램이 노출되는 게 좀 힘들거든요.
어려워요. 인스타그램이 진짜 어려워요.
아.
그래서 인스타그램 팔로워 수도 돈 주고 사시고 이러는데, 그래서 좀
음,
그렇구나.
고민을, 공부도 많이 했어요. 근데 그 삼 초짜리 영상으로 지금 난리가 났죠.
음. 이게 어떻게 보면 진짜 좀 대박이 났다고 볼 수
네.
네,
있는데, 어떻게 본다면은 꾸준히 그래도 고민하시는 그런
맞아요.
맞아요.
과정 중에서 발생한 일이기
네.
네.
때문에 그런 것들이 또 쌓여서 되지 않았을까 생각이 합니다.
맞아요.
음.
왜냐면 저도 이걸 느낀 게 보통 다른 분들이 뭐 인스타그램 릴스 같은 경우에는 알고리즘 노출이 상당히 잘 돼요.
음.
그래서 저도 요즘에 짧은 영상을 추천을 하는데 다른 분들이 참, 천만 뷰 영상을 올린 영상을 보고 제가 들어가 보면 팔로워 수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아.
왜냐면 그분들은 이제 그 영상만 잘 되고 다른 영상들이 다 이제 좀 관계가 없는 그런 영상들이 올라가져 있는 경우가 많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여행 영상이 잘 됐는데 제가 그 전에 쌓아놨던 여행 컨텐츠들이 있으니까 이게 좀 더 저는 팔로워로 유입이 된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아.
그래서
음.
음.
기존에 좀 더 이렇게 쌓아놓는 작업들이 좀 이 직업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저도 릴스로 되게 황당하게 잘 나온, 뷰가 잘 나온 <laughs> 영상이 있는데 정말 뜬금없이 양초 만드는 <laughs> 영상이었어요.
어.
그냥 양초에 양초 붓고 있는 거.
아. 네네.
그래가지고 그게 한 십이만 뷰 나왔거든요. 그래서 사업하시는 분들 계시거나 뭐 육아 뭐 이런 것들 판매하시는 분들도 많이
음,
음.
계시거든요. 그거 여행 꼭 아니어도 돼요.
아.
네, 그래서 아무거나 본인이 하고, 하고 계시는 거를 짧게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 자주 올리시다 보면은 뭐 하나 이제 얻어 걸리시지
음, 음.
음.
않을까. 네.
저희가 네.
뭐 꾸준함이 중요한 것 같네요, 아무래도.
네.
맞아요. 꾸준한 것도 중요하고 저희가 그 짧은 영상을 어떻게 하면 좀 잘 만들 수 있는지 뭐 틱톡 전문가분을 모시고 했었던 그런 영상입니다.
음. 음. 아.
네.
어, 그, 그 부분도 또 채널 가셔서 꼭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리고 요거 궁금하네요. 주 이 일이라고 삼백 번 법. 이건 뭐예요? 이것도 약간 좀 되게 궁금한데.
아,
이거는 편집자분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그래서 보통 이제 유튜브만 하시려고 하는데 사실 유튜버가 성공해서 삼백만 원 벌기는 사실 좀 시간도 오래 걸리고
아.
음.
그렇거든요.
아.
근데 편집자분은 편집 기술만 조금 있고 센스만 있으시면은 편집자로 이제 일을 하시면서 집에서 주 이틀만 일해도 삼백만 원 벌 수 있다.
어, 편집자분들 페이가 꽤 세나 보네요, 그러면.
네, 보통, 보통 이십만 원부터 시작하거든요. 팔 분 영상 기준으로.
아, 뭐 영, 팔 분 영상 기준으로?
네.
와, 그렇구나.
네.
네, 요즘에는 편집자분들이 많은데 이 편집자분이 이 한 영상만 하는 게 아니라 그분들은 이제 속도도 빨라지니까 지금 점점 좀 여러 채널에 이제 관리를 하시면서 주에 이 일만
어. 음. 음. 음.
네.
일하시면서 이 정도 수입을 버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자기가 조금 잘하면 단가가 이렇게
어.
음,
올라가니까 자기 몸값을 좀 키우셔가지고 편집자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신 것 같아요.
음. 음. 하긴 뭐 요즘에 유튜브 워낙 많이 보고 영상도 그만큼 많이 나온다는 것 자체가 편집 수요도 많다는 그런 의미이기
네. 네.
맞아요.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또 약간 좀 또 다른 자기의 잡을 만들어 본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리고 두 분 다 이렇게 유튜브 채널 공동으로 운영을 하시고 각각 또 개인 채널도 있으시잖아요. 이렇게 활동을 하시는데 유튜브를 어느 정도 성공적으로 운영을 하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꾸준하게 이렇게 유튜브를 잘 운영하는 비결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음, 일단, 음, 먼저 대답해 주세요.
<laughs> 네.
<laughs> 일단 저는 처음에 다른 채널들을 안 봤어요.
어.
오히려 처음 시작하는 사람이 다른 채널을 보면은 저 사람은 당연히 잘하잖아요.
네.
우리한테 보이는 채널들은 다 잘하는 사람들 것만 보인단 말이에요.
음. 네네.
그래서 그걸 저는 아예 안 봤고 제 기준에 제 페이스에 맞춰서 그냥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음,
음.
그리고 오히려 그러다 보니까 저만의 색깔이 좀 생겼고, 그리고 영상 그 일단 재밌어서 계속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삼 년, 이 영상이라는 게 내가 담기는 거라서 나의 삼 년 전, 나의 사 년 전 이런 모습들을 제가 지켜볼 수가 있잖아요.
음.
그래서 그런 게 굉장히 돈 주고 살 수 없는 값진 일이라고 생각을 해서 너무 좋아서 계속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이게 재밌다는 게 사실 어 약간 뭔가 내가 했는데 그만큼 퍼포먼스가 나온다. 그러면 이게 재밌을 수가 있잖아요.
네.
근데 하- 했는데도 사람들이 많이 안 보고 그러면은 약간 좀 재미가 없을 수도 있지 않나요?
그러니까 처음에 기대가 있으니까 재미가 없는 거잖아요. 근데 저는 그거 자체에 그냥 재미가 있었어요.
그쵸, 맞아요. 아, 계속해서 올리고.
네, 하는 거 그냥 자체가 너무 재밌었어요.
음.
편집하는 게 처음에는 모르니까, 오, 이렇게 하는 편집도 있네?
음.
이렇게 막 하면서, 오, 이런 효과가 있네? 이러면서 그런 게 너무 재밌어서 하게 됐고, 그리고 최근에는 저희가 좀 많이 바빠지면서 운영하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음. 어. 아.
그래서 돈으로 해결할 수 있는 거는 좀 돈으로 해결하면서 <laughs> 하고 있어요.
아. <laughs> 네.
돈이 중요하다.
네. 네.
아, 플- flex, flex.
그래서 네, 편집자분도 고용을 하고 기획하시는 분도 따로 고용을 해서 이제 위임을 많이 하고 몸이 지치면 사실 하기가 싫고 못하게 되잖아요.
네. 음. 아, 와. 어. 아, 맞아요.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하면 꾸준히 할 수 있는지를 많이 생각을 해서 돈으로 해결할 수 있는 건 돈으로 해결을 하고 내가 좀 덜 벌어오더라도 좀 길게 오래 가고 싶어서 그렇게 하고 있어요.
음. 아,
네.
네. 저는 그 제가 처음에 블로그를 일 일 일 포스팅 하면서 제 블로그도 상위 일 퍼센트 블로거가 됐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제가 그렇게 했던 이유는 사실 저는 특별하게 제가 잘하는 게 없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
그래서 내가 여기서 살아남으려면 돈이 안 들고 꾸준히만 하는 거는 솔직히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잖아요. 돈이 드는 게 아니니까.
음. 그쵸. 음.
그래서 저는 저의 강점을 그 부지런함을 제 스스로를 내세워서 그렇게 했고, 블로그도 꾸준하게 했고, 저도 사실 유튜브에서는 퍼포먼스가 그렇게 이제 단시간에 많이 올라오진 않았지만 정말 꾸준히 했어요.
음. 아.
꾸준하게 제 컨텐츠를 계속 올리다 보니까 그거로 제 컨텐츠랑 맞는 업체들이 저한테 광고를 의뢰를 해주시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게 뭐 구독자 수가 정말 많지 않더라도 저는 월 이만 구독자일 때 월 천만 원을 달성을 했거든요.
음. 음. 아, 진짜요? 오.
그러니까 본인만의 그 콘텐츠만 잘 구축이 되고, 사실 그 광고주님도 제가 그 주에 일 회씩은 꾸준하게 올리니까 저한테 광고를 맡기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 식으로 이제 부지런함이 수입까지도 연결될 수 있다는 거를 깨달은 순간 계속 이렇게 부지런하게 할 수 있는 원동력이 생겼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큰 손님은 내가 만약에 뭘 하고 싶다, 뭐 목표가 있다, 그리고 내가 얼마 벌었다 이거를 계속 입으로 꺼내서 얘기를 많이 하고 영상에도 뭐 얘기를 많이 해요.
음.
그러다 보니까 그걸 지켜야 되잖아요, 본인이.
음. 아. 아.
<laughs> 본인이 말을 뱉어놓고 이제 수습을 하고 지켜나가는.
아, 맞아요. 네. 아, 이런 거 있어요.
아.
그리고 이제 그 카톡방 같은 것도 만들어가지고 같이 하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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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게 저도 책에서 봤는데 이게 어떤, 그러니까 저 혼자만의 목표를 다이어리에 적는 것보다 사람들이 많이 보는 곳에다가 이제 목표를 적어 놓으면 더 빠르고 그 꾸준하게 달성을 한다는 그런 수치가 있대요.
음.
그래서 저는 저의 목표를 사실 많이 알리는 편이에요.
네, 그리고 이제 단톡방 같은데 사람 모아서 같이 하는 거, 뭐 유튜브, 어, 예, 챌린지, 유튜브
네, 챌린지.
아.
어, 음.
하나씩 올리는 방, 뭐 이런 것도 만들고 그렇게 많이 한 것 같아요.
아.
이게 약간 자기 자신과의 약속
네.
네, 맞아요.
가장 지키기 어렵잖아요.
혼자 하는 싸움은 자꾸 지거든요.
그쵸.
<laughs> 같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고 같이 하는 어, 상당히 좋은 팁이네요.
네. 네.
음, 알겠습니다.